원피스를 한번 입어본 적이 있거든요. 보자마자 와, 씨발 얼굴이랑 어떻게 이렇게 원피스가 안 어울릴 수 있을까, 이 생각이 좀 들더라고. 아니 그 단즈가 옆에 있었는데 언니 아니야 벗어 이러더라. 옛날에 그 친구 결혼식 때 입고 갔던 원피스 있는데 잠시만. 약간 요런 느낌. 아 요런 느낌. 뭔가 좀 어색하지 않아? 아 나는 약간 이런 스타일은 좀 아닌 것 같아. 약간 요런 스타일 차라리 이런 게 더 좋아. 자, 조선소 저희 이제 앞으로 세 개 남았습니다.
여기 신문 신문지 그거 하는 데인가?
고.
응.
조선소는 배를 만드는 데예요.
오케이.
조선소는 배를 만드는 데라고.
새로운 지식 알았다.
신문지 이러고 있네. 씨발 깜짝이야.
조, 조선신문지, 조선일보.
아, 그쪽이셔.
그건 조선일보잖아요.
아, 오케이.
아, 히나 선배 오늘 마음에 든다.
그럼 평소엔 마음에 안 들었어?
신나야.
아니, 나보다 멍청해 보여서 마음에 든다.
일로 와. 응.
어, 어, 너무 무식해서 조금 부끄럽네.
<laughs> 리제야! 리제, 야, 우리 솔직히 우리가 그 말 우리 서로 지켜줘야 돼, 얘들아. <laughs> 우리 우리, 우리 서로를 때리면 안 돼.
야, 나 너 정도는 아니야.
우리 서로 지키 지켜도 모자랄 판에.
미안한데.
어.
히나님 지키기에는 너무 큰 그게 아니었나. 첫 판에 잘하면 그로자도 나온다는데 왜 안 나오냐?
잉?
응?
레도.
응.
레도.
응.
안 돼! 안 돼!
어때?
레도 필요해?
날.
레도는 괜찮은데 D, D가 필요해, D.
네.
니가 뭐야?
니가 뭐야, 니?
D로 시작하는 총이?
아, 디글.
니, 아, 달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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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그?
디글.
와, 실화냐? 야, 너 이래놓고 나한테 지금. <laughs>
아이, 대충 비슷하잖아. 조선소도 비슷하네. 인정.
거기서 거기라니까, 우리.
뭐야! 누구세요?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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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laughs> 아니, 왜 나한테 오냐고 그러니까.
너무 잘하시는데?
<laughs> 잘 가요. 미안하게 됐습니다. 어. 아씨. <laughs> 아니 왜 와가지고 죽어. 드레이븐인데래.
강지야, 그렇게 치킨을 주기 싫더냐?
와 잠깐! 야! <laughs> 아니, 아니 뭐해!
나와 이야기하고 싶다면 실력을 키워서 와라.
<laughs> <laughs> 아니 나는 내가 그럴 생각이 전혀 없어. 이길 생각이. 야! 섬광탄을 씨. 섬광탄 부자야? 야!
이야 얼굴이 얼마나 빛나면 화면이 안 보이냐?
<laughs> 이씨.
저 새끼 시체에 섬광 다섯 개 더 있네 미친놈 크크크크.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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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니 왜 이렇게 잘해?
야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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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까비. 아, 아쉬워요. 전 할 거 다 했어요.
이번 판 킬당 오천, 이번 판 킬당 만치즈.
와, 일당 킬당 만 오천 원? 왜 저기 있냐? <laughs> 다시 도전.
실패.
도전. 도전이요.
우친년.
도전. 한번 다시 도전. 한 번만 더 줘, 기회.
삼 코인 치킨 만원고.
치킨만 요즘 치킨 만 원으로 못 먹어요, 선생님.
이응 키읔 이만원 물가 미쳤네.
<laughs> 오케이. 어, 씨발 배그 튕겼어. 잠깐만. 도전 외쳤는데. 잠시만. 이거는 이거는 오류야. 이건 버그라고. 돈 버는데 방해 너무 빨리 켜. 견제 뭐지? 발가락 발가락. <laughs> 진짜 찐마? 네, 진짜 찐마?
크크 찐막 오천고, 킬당 만찐막.
킬당 오천 메소.
에? 이거 점프해서 죽인다고? <laughs> 이건 진짜 고인물 아닙니까? 개구리 쓰고 싶은데 개구리를 쓸 수가 없네. 잠깐만, 이거 한번 설정해봐야겠다. 아니 씨발 개구리가 왜 몸 어디 갔어? 너 어디 갔어?
아니 입이 까매지는데? 아 씨발 뭐지? <laughs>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개구리를 쓸 수가 없네. 어 됐다. 제발! 어, 씨발 까불게? 내가 피가 없어도 너는 이기지. 뒤질 뻔했네. 따하하. 나는 진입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와!
어?
<laughs> 난리 났어. 어떡해? 안 되겠다. 씨, 달려.
더블 킬.
나이스. 근데 원래 이렇게 해야 또 게임이 잘 돼요.
헛소리 하지 마십시오.
와봐. 킬각이네. 어, 씨발! 왜 이렇게 센데! 엄마! 야! 죽여줘! 저 새끼 전력을 다해서 때리긴 했다, 나를. 인정? 풀쓰고, 씨발, 궁 쓰고. 너 내가 만만하냐? 아, 씨발아! 씨발! 세 명이 올게 뭔데! 야야! 야마! 빨! 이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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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이 씨발. 잠만 잠만. 어 아!
뭐냐 니.
야 이거! 어제 그것도 테스트 해놓긴 했는데 여기서 이렇게 진행합니다. 따! 어때요? <laughs> 그래서 이거 보면은 약간 이런 식으로 가능해요. 내 걸로 테스트 해보면 뭐 이런 느낌? 그리고 약간 그런 것도 하고 싶어. 그러니까 약간 애들이 아무래도 캠을 키니까 작아졌다 켜질, 커졌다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못 맞추는 애들은 이게 본 사이즈야 그러면 못 맞춰. 이렇게 줄어들고 못 맞춰 줄어들고 못 맞춰 줄어들고 못 맞춰 줄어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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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줄어들어서 그 있잖아요. 목소리 변조. 정답! 정답! 정답!
벗어나자.
어, 피자가 왜 이렇게 잘 나와? 원래 이렇게 잘 나오나? 어머? 피자가 왜 이렇게 잘 나오는데?
설치 완료.
저 무기가 없어요.
완 발사.
내 피자 털릴 수 없지. 다 뒤졌는데?
이런 걸 쥐고서 질 수는 없지.
빵 필요 없네. 우와, 씨발, 안 돼! 안 돼, 죽지 마!
포기하지 마.
나 피자 부자야!
전장에 위치하거나 팀원에게 빠르게 가도록 도와주는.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뭐라도 사료를 던져주십시오.
사료? 뭘 던져줘야 되지?
오랜만에 있잖아요 그거.
아니야! 그건 아니야. 아니, 그거 말고. 아니야!
뽀뽀 갈겨주시나요?
그건 싫어. 뭔 근뽀여. <laughs> 그러면 키스는 어떻게, 키스는 어떻게 하는 건데? 아니, 키스하는 사람이 있어? 몰라, 안 해봤어는 존나 웃기네. <laughs> 몰라, 안 해봤어. <laughs> 아니, 진짜. 아, 씨발, 징그러워. 아, 징그러워! 키스 같은 소리하고 앉았네, 씨부레. 아니, 아, 아니, 별로야! 별로야! 아, 별로야.
빨 우리가 그렇게 별로야?
<laughs> 아이, 개웃기네. 이건 좀 히트인데? <laughs> 아, 오케이. 해, 해볼 건데, 아, 이제 숨도 쉬지 마. 코에서 냄새 날 수도 있잖아. 코에서 냄새 나니까. <laughs> 아니, 숨 쉬면 안 돼. 입 닫아. 입 닫고 절대 여는 순간 발 밴이야. 아니, 진짜로. 아, 못하겠다. 입 여는 애들이 너무 많다. 여기 그런 방이냐고요? 모르겠어요. 그냥 애들이 좀 사람마다 다른데요. 얌전한 사람은 되게 얌전하고 맞은 애들은 너무 개 발광을 떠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여기서 왜 먹방을 해? 아이씨, 안 되겠다. 미루자. 입 여는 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못하겠다. 미루니 눈이.
강지야 이러다 숨 참는 착한 놈들은 다 뒤지고 이상한 애들만 남는다.
아, 조금 정 떨어졌어. 미안해. 몇 명한테 정 떨어졌다. 다는 아님.
그놈들 밴하고 하죠?
그럴까? 밴하고 할까? 잘 가라. 내 장기 구독자여.
빨 숨 참다 세계 신기록 세우겠다.
자, 숨 참아. 하나, 둘, 셋. 음. 끝. 간다. 이게 내 뽀뽀야. 어쩔 불만이면 뭐 어쩌라고. 이게 뽀뽀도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안 해본 티 내지 말라고.
강지 안 해봤나 보네. 크크.
<laughs> 갈게. 안녕.